반갑습니다. 이월 십사일 휴마시스 바이오스마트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휴마시스 오늘 생각보다 잘 버텼어요, 여러분들. 근데 아직까지는 조금 위험하다. 저는 지수가 조금 무너질 가능성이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음, 사태를 잘 지켜보시면서 끌고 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만 삼천 원 안 깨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 소식에 전체적인 종목들이 다 하락을 했고 에너지 기업들만 조금 상승을 하고 있는 모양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동, 구리 이런 관련주들, 이런 종목들이 조금 상승을 했는데 전체적으로 오늘 미국 시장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판단이 돼요. 그래서 뉴스 나오는 거랑 미국 시장 좀 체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현재 잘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아직까지는 괜찮다라고 판단이 되거든요. 근데 이만 삼천 원 밑으로 깨지면 위험하다. 아직까지 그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조금 더 하락할 때 매수를 조금 세게 하시면서 좀 평단가 어느 정도 유지하시면서 끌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저는 나쁘지 않아요. 아직까지 진단키트 지금 온라인에서 판매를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십육, 십육 일서부터 오프라인만 판매를 한다고 지금 나오고 있으니까 결국에는 저는 매출액이 꾸준히 늘고 있고 저는 간다고 봐요. 이 종목은 지금 현재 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리고 오늘 잘 버텼습니다. 지금 랩지노믹스 일 퍼센트 플러스 일 퍼센트예요. 그리고 에스디 바이오센서 영 점 삼삼 퍼센트 빠졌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안 빠졌거든요, 오늘 같은 장에. 그러면 이 휴마시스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잘 버티다가 위로 한번 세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 이만 칠천 원 넘겨야지 올라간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밑으로 빠지는 거는 이만 삼천 원, 이만 삼천 원이니까 이 구간 안에서 분할 관점으로 매수를 하시면 된다. 저는 아직까지 그렇게 생각이 돼요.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은 영업이익 잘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영업이익 잘 나오고 있고 매출액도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공급계약 소식이 계속 나오면서 주가는 계속 여기에서 유지를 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이게 조금 더 빠진다, 하락한다 그러면 매수 타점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하락, 지수가 무너지면서 조금 더 하락을 하면 저는 조금 세게 다시 들어갈 생각입니다. 평단가 높여놓으면서 다시 세게 들어갈 생각이고요. 전체적으로 지금 흐름 나쁘지 않습니다. 아직까지는. 투자자 함께 보실게요. 투자자 보시게 되면 외국인이 오늘 사들였고요. 개인 기관에서 조금 넘겼습니다. 금융투자에서 넘겼고요.
기타 법인에서도 넘겼습니다. 이거 외국인이 조금 다시 사들이고 있다. 근데 조금 더 하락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분할 관점으로 몰빵 매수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상황은 지금 지수가 무너지고 있는 상황이고 전쟁 가능성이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몰빵 매수 안 하셨으면 좋겠고, 매수를 하시게 되면은 여기 언저리에서 조금 밑으로 하락할 때 매수를 하시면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 종목은 계속 끌고 나가셔도 됩니다 라고 계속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조금 무너질 때 조금 다시 세게 들어가면서 물량 여기 평단가를 계속 여기서 조정하는 모습을 그렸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올라갈 때 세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기사 함께 보실게요. 기사 보시게 되면 뭐 계속 좋은 기사들을 터뜨리고 가네요. 단기간에 너무 올랐나 뭐 이렇게 나오는데 결국엔 올라간다. 저는 그렇게 믿고 있어요. 마스크 대란 잊었나 뭐 이런 이슈들을 터뜨리면서 계속 계속 지금 주가의 방향성을 흔들고 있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밑으로 빠지게 될지 위로 올라가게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만 삼천 원 안 깨질 거라고 봐요. 개인적으로. 이게 뭐 계속 전쟁이 진짜로 시작이 되면서 물량 공급이랑 지수가 폭락을 하게 되면은 이만 삼천 원 빠질 가능성이 있긴 있지만 결국에는 여기에서 버티기 하다가 저는 올라갈 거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휴마시스 같은 종목은 들고 가셔도 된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바이오스마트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세게 빠졌어요, 여러분들. 이 종목 물량 축소하셨어야 되는데 제가 토요일날 커뮤니티에 글 남겼거든요. 종목 대응하시라고. 종목 대응하셨기를 바랄게요. 이 종목 세게 빠졌어요. 근데 뭐 지지 라인까지는 아직까지 안 빠졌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가볍기 때문에 밑으로 세게 무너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전 방송에서 그 말씀을 드렸고, 지금 상황에서는 칠 퍼센트 넘게 빠졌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여기 원래가까지 빠졌다가 올라갈 가능성이 있거든요. 또 대응하셔야 됩니다. 물량 축소 제가 말씀을 드렸고 물량 축소를 하셨기를 바랄게요. 지금 상황 매우 안 좋습니다. 지수가 무너지면서 이 종목 세게 빠졌어요, 여러분들. 지수가 이 정도까지 버티긴 했지만 종목이 시가총액이 가벼운 종목이라서 세게 빠졌거든요. 근데 일단 거래량이 없이 빠졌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나쁜 상황은 아니긴 하지만 지금 이 칠 퍼센트면 여기서부터 꽤 세게 마이너스를 먹어가고 있어요, 지금 상황은. 그래서 자, 밑으로 빠질 때 다시 물량을 조금씩 받으면서 평단가를 재조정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종목 평단가 재조정 안 하시면 올라갈 때 세게 못 먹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평단가 재조정 하셨으면 좋겠고, 지금 상황에서는 제가 볼 때는 조금 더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돼요. 매물대까지만 일단은 얹어놨는데 조금 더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 저는 여기까지 원래 끝까지는 열어두고 가셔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투자자 함께 보실게요. 투자자 보시게 되면 외국인이 조금 사들였고요. 개인이 물량을 넘겼습니다. 전체적으로 많이 거래는 안 했어요. 많이 거래는 안 했고 외국인이 조금 샀고요. 그 물량을 개인이 넘겼다. 이렇게 판단이 되는데 지금 현재는 제가 볼 때는 어느 정도 밑으로 빠진 다음에 저점을 잡지 않을까, 외국인들이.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거든요. 진단키트 종목이에요. 결국엔 올라가긴 합니다. 올라가는데 어디 지점에서 다시 반등을 줄지가 관건이에요. 근데 지금 여기 있는 매물대까지 다 밑으로 잡아서 끌어내렸기 때문에 조금 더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물량 축소를 좀 하시면서 다시 밑에서 물량을 다시 받는 그런 매집 관점에, 매집 관점으로 좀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저도 가져가는 종목이고요. 일단 저는 끌고 갈 거예요. 물량을 축소하면서 다시 밑으로 받으면서 물량을 계속 계속 평단가를 재조정하면서 끌고 갈 생각입니다. 지금 현재 상황은 좋은 상황은 아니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내일 상황까지 지켜보면서 저는 물량을 어디서 어디 지점에서 받을지 일단은 고민을 해볼 건데, 일단 원래가까지 바, 빠질 가능성이 저는 매우 높다고 판단이 돼요. 그래서 원래가까지 일단 여기까지 오천백 원 정도까지는 열어두고 가셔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기사 확인해 보실게요. 기사 별다른 기사 나온 게 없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지수가 무너지면서 전쟁, 우크라이나랑 러시아 이 전쟁 소식에 지수가 무너지면서 저는 조금 세게 뺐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거든요. 그러면 다시 외국인들이, 투자자가 외국인들이 계속 사들이고 있기, 있기 때문에 저는 어느 정도 지점에서 반등을 다시 줄 거라고 판단이 되고, 어, 저점을 외국인들이 잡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끌고 가실 때 지수 확인하시면서 뉴스 확인하시면서 끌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끌고 가실 분들은. 지금 전체적인 종목들이 여러분들 무너졌어요. 무너지고 지금 상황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은 뉴스 확인하시면서 지금 지수 확인하시면서 끌고 가실 분들은 전체 종목들을 그렇게 대응하셨으면 좋겠고, 지금 상황에서는 전체 종목들 물량 축소하시는 거를 제가 말씀을 드렸고, 전체 종목들 물량을 조금씩 축소를 하셔야 된다, 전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여기서 막 내일 당장 바로 반등을 칠 가능성은 있어요. 세력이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제가 장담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상황만 놓고 봤을 때는 전 물량 축소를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전체 종목 다. 일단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생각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